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보승희 장성호의 정치업 시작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9월 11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TV자유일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전국 퇴직한 검사들이 그 모임을 갖고 있대요. 검찰 동호회라고. 회장이 이제 한상대 전 검찰총장인데 정부와 여당의 정부 조직법 개정안을 두고 검찰청 폐지에 대해서 위헌적이라면서 강하게 반발을 하고 철회를 촉구했습니다. 어떤 주장입니까?
최근에 민주당에서 이제 뭐 중수청, 공수청, 공소청 해가지고 검찰을 완전히 78년 만입니다.
네.
78년 된 검찰을 이재명 정권이 없애겠답니다.
하루아침에.
하루아침에. 그것이 가능하겠습니까? 저는 상당히 뭐 1년 유예 기간을 줬지만 한 10년 유예 기간을 줘도 이것이 어려울 것 같은데 이것이 위헌적이라고 그런 것은 헌법에 보면은 명확하게 검찰이라는 것이, 검찰청이라는 것이 헌법에 규정이 돼 있고 그럼 개헌을 해서 국민의 뜻을 받들어서 해야 되는데 그런 것도 아니고 법률로서 이걸 하겠다는 건데 이것이 반드시 이제 위헌적인 그런 요소가 상당히 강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78년 동안 대한민국의 어떤 사법 체계를 이끌어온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하는 이 검찰이 어느 날 갑자기 이재명 <clears throat> 대통령이 지난 몇 년 동안 검찰의 수사를 받아서 상당히 많은 그 지금 조사를 받고 재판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거에 대한 어떤 보복인가 그런 생각도 들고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위헌적이라고 철회를 이제 촉구를 했고 이 검찰 동우회장, 경찰도 동우회가 있고 검찰도 동우회가 있습니다.
네. 네.
근데 경찰보다 검찰이 훨씬 더 큰 것 같아요. 한상대 전 대검찰청장, 대검청장이죠?
대검, 그러니까 검찰국장을 했고 중앙지검장을 했고 2011년도부터 12년, 그러니까 이명박 대통령 때 검찰총장을 지내셨어요?
예. 예. 아, 검찰총장이죠.
예, 예.
검찰총장은 한상대 전 총장이 검찰동우회 회장을 하고 있고, 여기에서 우리가 과거에 뭐 장면 정권 때 박정희의 5.16 일어나기 전에 장면 정부가 무슨 일을 했냐면 그때 당시에 사회를 장악하고 있는 가장 큰 세력은 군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군을 10만 명 감군하겠다. 그러니까 군이 얼마나 많은 동요를 했는지 아십니까? 그렇기 때문에 5.16이라는 것이 일어났어요.
네.
마찬가지로 지금도 이 검찰 78년 된 이 검찰 조직을 하루아침에 민주당이 다수석을 차지한다고 해서 뚝딱 해서 25일 날 정부 조직법 개편안을 국회에서 통과되면 이게 시행이 되는 겁니다.
네.
그렇게 됐을 때 이 법률로 이것을 바꾼다?
그것이 도대체 상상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네.
뭐든지 할 수 있는 것이 지금 민주당이고 이재명 대통령도 그렇고 마찬가지로 뭐 국무총리를 부통령이라고 부를 수가 있습니까?
네. <laughs> 말도 안, 네.
헌법에는 국무총리로 돼 있잖아요.
네.
근데 헌법에는 검찰로 돼 있는데 밑에는 하위 법률은 검찰이 아니고 공소청과 중수청으로 바뀌어 있어요.
네.
그리고 그것을 공소청은 법무부, 그리고 저기 중수청은 중앙수사청이죠.
네.
수사청은 행안부, 이렇게 했기 때문에 행안부는 정말로 엄청나게 커진 경찰 조직화, 경찰 수사와 그리고 중수청 같이 묶여있는 정말 너무 큰 그런 행안부 조직이 돼서 이것을 어떻게 과연 행안부에서 이것을 통제를 할 수 있을까?
네. 네.
상당히 부작용이 많을 겁니다.
그리고 이게 중수청으로 갈지 뭐 공수처로 갈지 뭐 국가수사본부로 갈지 뭐 이런 거를 그 국가수사조정위원회 거기서 조정을 한다면서요. 근데 그건 또 국무총리 산하로 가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참 이게 어떻게 보면은 국무총리의 권한도 엄청 커지고 그러면은 대통령이 수사에 개입할 여지가 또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주장도 있어요.
그럼요. 이 사법부의 독립이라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고 우리는 제왕적 대통령제지 않습니까? 현재도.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더 대통령의 권한, 총리의 권한을 강화해놓고 요즘 한번 TV를 보시면 김민석 국무총리 얼굴 본 적 있어요? 최근에?
없어요.
없죠.
네.
왜 없을까요?
워낙 대통령이 다 하니까.
대통령이 다 하는 겁니다, 지금.
예, 예.
야, 그렇게 되면 이것을 어떻게 다 감당할 수 있을까? 이 많은 일들을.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비판도 그런 것 아니었습니까? 대통령이 모든 걸 다 한다.
네.
그런 건데 결국은 헌법과 권력, 거기 법률에 맞는 그런 어떤 직위에 맞는 그런 역할을 각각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는 것이 상당히 지금 문제고 앞으로 큰 부메랑이 되어 돌아올 수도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내용 자체가 일단 위헌적이고 법률로서 그 헌법에 명시되어 있지 않은 것을 함으로 해서 이제 불합치가 생기는 거잖아요.
네. 네네.
근데 중요한 건 이 법률도 여야가 동의해서 통과시킬 수 있는 내용이냐는 거죠. 뻔히 이게 국민의힘은 표결에 참여 안 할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다수결의 원칙이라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게 정말 그 사이에 국민 절반 이상이 소외된다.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중요한 문제에 있어서 여야 합의 없이 뭐 문제가 기존에 검찰이 아무리 문제가 있었다 하더라도 문제 해결을 제대로 해서 이게 지금 기본 검찰 조직도 78년이 지속됐던 조직인데 문제가 있다면 정말 심도 깊게 개선을 해서 이게 또 100년은 갈 수 있는 그런 개편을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
근데 이제 졸속으로 밀어붙이기식 일방적으로 하려고 하는 거는 정말 위험하다. 그래서 참 답답합니다. 이게 그 국민의힘이 다수가 아니다 보니까 아무런 지금 역할을 못하고 무기력하게 정말 그 표결할 때 퇴장하는 것밖에 지금 할 수가 없어요. 나와서 마이크 앞에 얘기하는 것밖에 없는데 이 핵심적인 사안에 대해서 국민들이 다 지금 우리가 먹고 살기 바쁘긴 하지만 국민들이 어느 한쪽에 힘을 실어주는 것밖에 방법이 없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이제 선거 때가 이제 총선에 국민의힘 보수정당은 총선에 공약이 아주 뻔합니다. 그동안 민주당이 추진했던 사법개혁이라든가 검찰 폐지라든가 그리고 반시장 악법들, 이런 것을 반기업 악법이죠. 이런 것을 다시 되돌려 놓겠다. 국민들이 도와달라. 그렇게 하는 거 아주 손쉬운 선거 방법을 쓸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면 국민들이 역시 우리 유권자들이 민주당한테 등을 돌릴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지금 악법이라든가 악수 이런 것들을 너무 많이 두기 때문에 그래서 이 선거가 그런데 뭐 지방선거는 이제 8개월, 9개월, 10개월 남았죠.
네.
10개월 남았고, 그리고 총선은 이제 앞으로 2년 넘게 남았는데 그동안 앞으로 우리 사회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 참 암담합니다.
네. 자, 요즘 여의도 대통령이 있다면서 여의도에도 <laughs> 대통령이 있습니까?
예.
누굽니까?
여의도 대통령이라면 제1당 당수 아닙니까? 1당 당수 하니까 대단한 것 같죠.
정청래.
네.
예.
<laughs>
자, 송언석 원내대표가 검찰청 해체를 골자로 한 이 정부조직법 개정안을 밀어붙이는 정청래의 입법 독주라고 연일 비판을 하고 있어요. 8일 날 여야 대표와 이재명이 회동을 했지 않습니까?
네.
여기서 이제 약속을 한 게 있답니다. 이 약속을 지키지 않고 더불어민주당이 9월 25일 본회의에서 검찰 해체 시도를 강행한다면 국민의힘은 이를 이재명 대통령의 완전한 레임덕이자, 그러니까 정청래가 대통령 말 안 듣는다는 거죠.
네.
정청래 여의도 대통령의 입법 독재로 간주하겠다 이렇게 강조했는데 그 약속이란 게 뭡니까?
약속 그거였잖아요. 내란 특별재판부. 그러니까 특판이라고 그래, 특판. <laughs> 내란 특별재판부.
네.
특검은 있잖아요. 특검 지금 3개 추진하고 있죠.
네.
거기다 특검 또 뭐 아주 강한 특검을 지금 다시 발의를 해가지고 그거 통과시키려고 하고 있고, 재판부도 민주당이 재판관을 임명하겠다는 거예요.
네.
이건 상당히 입법부하고 행정부가 사법부를 자기 편으로 끌어안아서 자기들 마음대로 하겠다는 헌법 견제와 균형 원리가 깨지는 그런 것이 내란특별재판부 설치인데, 내란특별재판부 설치해가지고 계엄과 관련해서 국민의힘 압수수색하고 국민의힘 의원들 재판에서 유죄 판결을 내리겠다는 그런 뜻이기 때문에 국민의힘에서는 이거 용납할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3대 특검 연장, 뭐 좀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던 특검을 뭐 60일 이상 더 연장하고 60일까지 연장하면 내년 3월까지예요. 지방선거 직전까지. 그리고 또 1심은 무조건 방송으로 생방송 중계하고, 재판을 생방송으로 하는 나라가 과거에 독재국가 아니면 없습니다.
네.
그리고 노랑봉투법 등 반기업 3법, 상법 개정안 같은 거 그런 것들도 재고하라. 또 최교진 교육부 장관 이거 아직도 결론이 안 났어요. 지명 철회하라. 이렇게 해서 이런 것들이 이 중에서 최소한 세 가지는 반드시 수용해야 된다고 지난번에 여야 영수회담에서 주장을 했어요. 장동혁 당대표가.
네.
근데 이걸 뭐 몇 개나 지금 들어줄 수 있을까요?
아니, 일단은 이제 그거는 장동혁 그 대표가 요구한 내용이고, 예, 이제 왜 이재명이 잘못하면 레임덕이 된다.
네네.
정청래 약속을 지켜라. 대통령의 약속을 지켜라 한 그 약속이라는 것은 이 검찰청 해체 관련해서 야당의 목소리를 듣겠다. 야당의 의견도 듣겠다. 이렇게 이재명이 얘기를 했거든요.
네. 아. <laughs>
그 얘기한 거에 대해서 우리 얘기를 듣고 해야 된다. 그래서 9월 25일 날 본회의에 이거 강행하지 마라. 만약에 그거 안 들으면은 이재명 말도 대통령 말도 안 듣고 정청래가 마음대로 하는 거 아니냐. 그게 이재명의 레임덕이다. 이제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과연 이게 이재명 대통령의 말을 정청래가 들을 것인가? 이재명 역시도 속으로는 이거 하고 싶으면서 립 서비스 한 거 아니겠는가? 우리는 뭐 이렇게밖에 볼 수 없겠죠.
과거에 이재명 대통령 워딩이 두 가지 한번 들어보세요.
네.
박근혜 전 대통령을 존경한다고 했는데 그것을 존경한다고 해서 존경하는 거냐? 아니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아, 그렇죠.
그리고 권력은 잔인하게 써야 된다. 정치보복 해야 된다고. 근데 그 정치보복 한다고 하냐? 정치보복은 잔인하게 해야 된다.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지금 그런 지금 상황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야당 의견을 들어라라고.
그래서 아니 드러나는 것은 지금 계속 그러잖아요. 통합의 정치를 하겠다. 그렇게 하면서 민주당을 통해서는 입법을 강행하고 있어요. 결국은 민주주의는 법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법을 만들면 그것을 행정부는 그냥 실천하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당 의견 충분히 듣고 생각해봤는데 이건 아니어서 안 했어요. 그렇게 하면 되는 거잖아요. 들은 것은 뭐 뭐 100분, 1000분, 뭐 10시간, 뭐 한 3일도 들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듣겠다는 거랑 행동하겠다는 거랑 다릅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이재명 대통령이 영수회담에서 여야 의견을 듣겠다라고 하는 걸 가지고 국민의힘은 야, 이렇게 약속한 거 꼭 약속 지켜라. 그렇지 않으면 레임덕이 왔다고 생각하겠다라고 강하게 얘기는 하지만 그게 현실화될 가능성은 별로 없다. 그리고 지금 아까도 뭐 쭉 설명을 해주신 그 장동혁 대표가 요구한 것들 총 4가지죠.
네. 네.
그중에 3가지는 반드시 수용이 돼야 된다고 하는데 그것도 교수님은 부정적으로 전망을 하신다.
저는 뭐 받아들이지 않을 것 같고,
최교진 교육부 장관 후보자 지명 철회랑 노랑봉투법 보완 입법 정도는 받아들여야 되지 않을까요?
글쎄 노란봉투법은 상당히 정권에 다시 부메랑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크거든요.
네, 네.
왜냐하면 결국은 이게 기업의 어떤 자율성이 없어지면 기업을 안 할 경우가 상당히 많고, 그러면 실업자가 양산이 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실업자가 양산이 되면 결국은 정부가 이것에 책임을 지고 민심이 흉흉해지고 민노총이 등을 돌릴 가능성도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요건 해야 될 텐데 이것도 지금은 하지 않고 한 내년 지방선거 직전에 하지 않을까?
음, 음,
아니면 지방선거 끝나고 생각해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최교진 교육부 장관 후보자 지명철회는 아직까지 임명을 안 하고 있어요.
네. 네.
제2요구도 안 하고 있고, 다시 이제 그랬기 때문에 혹시 이건 한 가지는 할 수 있지 않을까?
네. 제가 볼 때 한 가지 정도 들어주고 나머지를 그냥 야, 우리 너네 얘기 수용했잖아 라고 포장하면서 밀어붙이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예. 왜냐하면 지금 교육부 장관으로 하고 싶은 분이 민주당 중진 의원들이 상당히 많답니다.
예. 많아요.
<laughs> 예, 그러니까 이거 어차피 잘 하나 들어주는 척 하면서 중진들 자기들이 들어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노리고 있는 사람이 많아요? 네.
지금까지 임명 안 하는 게 이상하지 않습니까?
네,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네.
자, 관련해서 이 지금 계속해서 민주당발 정부 조직 개편안 핵심이 이제 검찰청 해체인데요.
네. 네.
이거 너무 복잡해서 만든 사람도 모르는 민주당 수사 개편안이라고 그 익명의 변호인이 글을 올리신 게 지금 막 공유가 되고 있어요.
예.
이거 설명 좀 해주시죠. 어떤 문제가 있는지.
우리 그 자료 화면 지난번에 내가 준비했었는데, 그러니까 그겁니다.
정부 조직도로 보면 너무 복잡해서요. 우리가 다 알 수도 없어요.
조직도로 저도 이해를 못 하겠어요.
예, 예.
그게.
근데 이제 문제가 이게 지금 이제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사건 처리가 훨씬 늦어질 것이다.
예.
그리고 악랄한 범죄일수록 그 변호사 서가지고 각종 이의 신청을 하면은 시간 끌게 하기 좋을 것이다. 뭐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분이 변호사신가 봐요.
네.
내가 변호사로서 변호 비용이 급증할 것이다. 이 많은 절차를 진행할 때마다 다 돈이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또 제일 지금 우리 핵심은 그거 아닙니까? 기관들 핑퐁치기 할 거다.
그렇죠.
예.
기관별 핑퐁치기가 다반사가 될 것이고, 그러니까 사건 떠넘기가 상당히 좋을 것이고, 특히 검찰에서 보안 수사권 요구하는 거 있죠.
네. 네, 네.
그거에 대해서 지금 경찰이 하면 기계적으로 결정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음.
그러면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경찰에서 수사해서 검찰로 옮긴 것이에서 검찰이 아 이건 안 된다, 보안 수사를 해라 한 것이 1년에 10만 4천 건이고 하루에 400건이라고 그랬죠.
음.
하루에 400건 정도. 그러나 이것을 앞으로 이제 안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경찰에서 부실수사 해가지고 그냥 검찰을 올리면 검찰에서 그냥 결정하는 거예요. 기계적으로. 검찰에서 원하는 대로, 경찰에서 원하는 대로. 그렇게 되면 결국은 형사사법제도의 가장 기본은 국민의 기본권인데 이것이 무너지는 겁니다.
음.
그리고 이게 너무 복잡해요. 우리가 여기에서 A라는 것을 법무부에서 했는데 행안부로 넘겨가지고 행안부에서 다시 또 법무부로 오고 또 경찰로 넘어오고 이렇게 이제 핑퐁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지난번 그 윤석열 대통령 탄핵 과정에서 경찰, 공수처, 검찰 세 개의 수사기관이 벌떼처럼 덤벼들잖아요.
펑난. 네.
왜? 국민들한테 관심을 갖고 아, 대통령 수사를 해서 성과를 내면 그 기관이 국민들로부터 최고라고 인정이 받으니까 정말 하이에나처럼 달라들지 않습니까?
그러게요. 네.
그래서 뭐 대통령 입장에서 나는 공수처에서 수사 받겠다.
음.
아니면 또 나중에 검찰에서 받겠다.
음. 음.
뭐 그리고 공수처에서 또 뭐 서부지법에 영장 뭐 쇼핑해가지고 중앙지법에서 신청하는 게 아니고 서부에서 또 신청을 하고 그렇게 편법을 하는 겁니다. 이게 편법을 하면 되겠습니까? 그래서 폼나는 사건은 서로 하려고 덤빌 것이다.
음.
그래서 이제 새로 조직 개편이 된 건 보면 국가수사위원회, 중수청, 공수처, 그리고 경찰 이런 것들이 있는 겁니다.
참 이게 이 부서가 명확하지가 않으면요. 결국 핑퐁 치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말씀처럼 하기 싫은 거는 핑퐁 치고, 하고 싶은 거는 서로 덤비고.
예.
근데 그 핑퐁 치는 와중에 이제 사각지대가 생기면은 어떤 부작용이 생기냐.
이 처벌될 확률이 떨어지면서 범죄가 증가할 가능성도 있다. 이 법조인께서 그렇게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이거는 그 피해가 누구에게 돌아가겠습니까?
그 국민의 기본권이 침해될 가능성이 첫째 크고요. 두 번째, 재판을 우리가 평생 해보잖아요. 뭐 부동산 문제라든가 여러 가지 민형사상 관련해서 해보면 이렇게 복잡하면 한 단계 넘어가면 변호사 선임을 또 해야 되는 거예요.
네. 네.
미국 같은 경우는 변호사 선임이 일단은 사건 결과를 보고 6대4, 5대5 이렇게 나누거든요.
네.
그러니까 수임료가 없어요.
아, 네.
미국은. 그래서 얼마나 좋아요.
저 오늘 처음 알았어요.
아니 그래서 그러니까 뭐 내가 무슨 사고를 당했다.
네. 네.
뭐 또 피해를 입었다. 그러면 변호사를 선임합니다. 그럼 계약서에 어떻게 되냐면 변호사가 그래서 열심히 일하는 거예요. 이겨야 되니까. 승소 비용에서 6대4 그렇게 계약을 하는 거예요. 내가 6, 변호사가 4. 통상 그래요.
근데 형사사건은 민사 같으면은 그런 이제 금전이 관련이 돼 있는데 형사사건 같은 경우는 이제 수임료를 먼저 주지 않고 그럼 후 지급하는 그런 형태인가요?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렇게 하고 그런데 이건 지금 이렇게 복잡하게 얽히다 보니까 한 단계 이 기관에서 A, B 기관으로 넘어갈 때마다 변호사를 다시 그게 다 돈이잖아요.
변호사 비용 정말 만만치 않습니다.
아니 형사건은 더 세죠.
부르는 게 갑이고요. 네.
민사 같은 건 뭐 예를 들어서 500, 1000 뭐 그 정도면 된다면 형사는 뭐 1000, 2000 막 그렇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그리고 로펌가 가면 몇 천 더 줘야 되고 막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뭐 경찰에 수사하러 갈 때도 같이 동행하면은 그 출장비를 50만 원씩 줘야 돼요. 서울에서 내려오면 또 100만 원씩 줘야 되고.
아, 그렇구나. 예.
어마무지합니다. 변호사 비용이. 기본도.
아.
근데 지금 이렇게 단계가 많아지고 복잡해지면 결국은 피해는 국민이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국민이 판단을 하셔야죠. 아유, 뭐 저는 모르겠습니다. 이게 이런 법이 통과 절대 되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 조국 혁신당, 지금 이제 성비위 사건이 터지면서 기존의 이제 권한대행 체제 이게 지금 깨졌어요. 그러면서 비상대책위원회가 구성이 됐는데 결국 비대위원장은 누구다? 조국이다. 이렇게 결정이 났습니다. 국민의힘 김재섭 의원이 공감 능력 없는 조국은 정계 은퇴하라라고 비판을 했는데 이게 어떤 내용입니까? 왜 공감 능력이 떨어진다고 했죠?
지난번에 그 된장찌개 아시죠?
네.
강남에서 유명 고깃집에 가서 된장찌개 그 올린 거 서민 코스프레. 그것이 이제 공감능력 떨어지고 또 그 막 그 최근에 성비, 근데 성추행인데 그것을 성비위로
네. 아니, 성추행, 그다음에 뭐 그 다 포함해서 이제 통칭해서 성비위라고 하는 거 아닌가요?
근데 그 개념을 또 이게 또 지적하는 SNS에 보면 성비위라는 것은 성추행보다 훨씬 더 포괄적이고 약화된 거라고 이것을 전략적으로 어느 날 갑자기 모든 언론에는 성비위로 이렇게 이제 하고 있다고 그렇게 얘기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예. 다른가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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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그 성비위 관련해서 지금 조국 전 대표 지금 원장이죠. 아, 그것도 사퇴를 했죠.
네.
그 이제 비대위원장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큰데 그 조국 전 예, 지금 이제 중앙위원회에서 이제 추천을 하고 다시 이제 의결을 해야 됩니다.
지금 비대위원장으로, 아, 그쵸. 뭐, 절차가 남아 있으니까, 예. 의결을 해야 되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11월 때 당대표 또 이제 뽑는다고 하니까 비대위 체제로 가는데 비대위원장으로 가는데 조국 전 대표가 지금 가장 비판을 받는 게 뭡니까?
음, 음,
방기했다는 겁니다.
음,
이 당내 성추행, 성비위 문제에 대해서 조국 신당을 만든 당사자고 실질적인 오너인데 지금까지는 아무 말 없이 방기했다는 비판이거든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어제 페이스북을 보면 프사를 어떻게 바꿨냐면 이렇게
그 사진 혹시 띄워주실 수 있나요? 기사에 있는데. <laughs> 네.
듣는 모습을 SNS에 올린 거예요.
네, 네, 네.
프사를. 프로필 사진이죠. 그래가지고 지도자는 물론 리스닝, 듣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듣고 respond, 답변하는 게 지도자의 최덕목이에요.
네.
그래서 이렇게 나는 앞으로 잘 듣겠다.
음,
근데 지난번에도 잘 들었어요.
네.
성비도 이것도 마찬가지로 강미숙 전 조국혁신당 창당준비위원장이 본인이 조국 전 대표에게 장문의 서신 10장 정도의 이 문제에 대해서 보냈지만 그거에 대해서 이런 방구 답변이 없어서 20일 동안 아무 말도 없지 않았습니까?
음,
그것은 듣지 않았던 거죠.
네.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respond를 하지 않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소극적으로 대처한 이유가 있었잖아요.
네. 네.
그 신모 사무총장이 여기에 연루돼 있는데 청와대 민정수석 할 때 특별감찰관 반장을 했던 그분이기 때문에 소극적 대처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하고 있잖아요.
음. 지인이기 때문에 본인한테 가까운 사이니까.
아니 본인 밑에 부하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사무총장 하니까 그것을 공개적으로 해서 책임을 물어라 뭐 그렇게 못했던 것이 아닌가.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난리가 난 겁니다.
네. 근데 참 그 조 원장이 이 건에 대해서는 지난 4일 페이스북에 본인이 당적이 없었고 뭐 당의 공식 절차가 진행되는 과정에서 자기가 할 수 있는 역할이 없었다라고 어떻게 보면 변명만 했잖아요.
예.
그렇죠? 그리고는 그 뒤에 아무런 얘기가 없어요. 그럼 내가 지금이라도 적극적으로 이 문제를 진단하고 관련자를 제대로 처벌하겠다. 지금 그 이제 부하 직원이었다는 그 신모 사무처장 같은 경우는 다른 한 분은 제명이 됐어요, 당에서. 근데 이분은 지금 당원권 정지 1년만 된 상태거든요.
예. 예, 그렇죠. 예.
근데 아무런 다른 얘기가 없는 상황에서 6일 날 추가 입장도 없이 이 완전히 당이 지금 공중분해까지는 아니지만 비대위 체제로 넘어갔으니까 심각한 상황인데 국민들 지탄도 많이 받고 아무런 일만의 설명이 없이 그냥 앞을 멋지게 이렇게 응시하면서 <laughs> 이렇게 기사가 있는데 저희가 지금 미처 준비를 못했네요.
<laughs>
이렇게 응시하면서 이렇게 귀에다가 손을 대고 경청하겠다라는 그런 모습을 찍은 사진을 올린 거예요. 그러니까 국민들이 기대하는 게 지금 경청하는 게 아니라 뭔가 행동하기를 원하는데.
요게 정치인들 많이 이렇게 하거든요. 이렇게 <laughs> 국민의 귀를 기울이겠다. 노태우 대통령 대선 포스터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네. 네.
요거 내가 국민의 의견을 잘 듣겠다. 잘 듣는 대통령. 그렇게 되는 건데 그걸 또
근데 지금 이 상황에 포즈 취해가면서 사진 찍을 때입니까? 당이 지금 비상위기여갖고 자기가 만든 당이 비상위기여갖고 비대위원장으로 돌아오는 비정상적인 상황인데 포즈를 취해가지고 사진 찍을 때냐고요. 그냥 자연스럽게 어디서 찍힌 사진을 올렸으면 모르겠어요. 그래서 김재섭 의원이 공감 능력이 떨어진다. 일련의 사건들을 언급하면서 정계 은퇴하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참 비대위원장으로 이렇게 간다는 게 참 저는 대단하다고 봐요. 이게 정치적인 모험인데 비대위원장으로 가서 이것을 극복을 할 수 있을까? 차라리 잠시 그 박지원 의원이 그렇게 했어요. 어떤 라디오에서 인터뷰하면서 조국 전 대표는 잠시 조용히 숙고의 시간을 가져라. 그리고 한 두세 시간 있다가 비대위원장. <laughs> 아, 그러니까 예, 비대위원장 하게 뭐 당무위원회에서 올렸다고 그렇게 보도가 났습니다.
<laughs> 민주당 말은 안 듣는 거죠. 연대하지 않나 봐요. 네. <laughs> 네. 네.
그래서 아, 정치 8단 9단이 이제 박지원 의원은 더 이상 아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자, 어쨌든 78년 만에 단행되는 정부 조직 개편안으로 이제 검찰청 해체가 목전에 왔습니다.
네.
이 위헌적 요소에 대해서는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이고 사실 위헌적이기 때문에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법률로서도 국민의힘과 충분히 대화를 하지 않고 강행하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저희 국민들이 더 열심히 지켜보고 비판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비판도 해야 되지만 결국은 견제할 수 있는 권력을 보수 정당한테 밀어주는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민주당은 전혀 본인들이 지금까지 해왔고 할 수 있고, 그리고 지금 대통령인 이재명 대통령이 임기 끝나면 또 재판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걸 대비하는 겁니다. 그래서 선거를 통해서 우리가 다시 다수당이, 보수정당이 다수당이 되면 이 잘못된 법을 또 다시 원위치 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로지 이런 것들은 애국시민 여러분들이 이런 역할을 해주셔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